엔터팩 모드 조정 안내입니다. 모드 버튼을 삼 초간 눌러 변경 모드 진입해줍니다. 모드 버튼을 누르면 다음 페이지 메뉴로 이동 가능하며 Up and Down 버튼으로 온도 및 시간, 펀치 및 수, 자동 모드 변경, 카운트 리셋 조정이 가능하며 세트 버튼을 누르면 엘시디 화면 내 다음 설정 메뉴로 이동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온도, 시간, 접착 시간 조정이 가능하며 위아래 버튼으로 온도 및 시간 조정 가능합니다. 펀치 기능은 Up and Down 버튼으로 on off 조정 가능하며 자동 모드 포장 시 리프트에 음식 용기를 올려놓고 용기 감지가 됐을 경우 별도의 버튼 조작 없이 자동으로 용기 sealing이 됩니다. Sealing 포장 시 포장된 필름에 미세한 타공을 통해 뜨거운 국물 등의 뜨거운 음식의 김이 빠져나가도록 하는 기능으로 사용됩니다. 전면 트레이 손잡이를 당겨서 열어주시고 front cover를 제거해줍니다. 온도 설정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온도가 낮아지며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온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시간 설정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부저음이 빨라지고 접착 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부저음이 늦어지며 접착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